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창군 미탄면에 있는 주택 3채도 건축 가능한 임야 860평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현장으로 가는 도중에 계곡에서 나는 물소리가 너무 좋아서 잠시 멈추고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곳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에서 약 1.5km 정도 위치한 곳인데요. 역시 자연의 소리는 듣기에 참 좋죠. 붉은색으로 칠해진 부분은 오늘 매물의 경계를 대강 그려본 것인데 끝에 부분은 사진이 잘려서 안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 아래에는 전원주택이 있고 도로를 포함하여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는 평평한 곳도 다 포함되어 있어서 지목은 임야지만 860평 모두 다 거의 평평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형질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현 주인분이 건축 허가를 득하였었으나 현재는 취소된 상태라고 하십니다. 매물의 초입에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고요. 오늘 매물은 보시는 바와 같이 2차선 국도에서도 상당히 가까워서 접근성도 상당히 뛰어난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까 사진에서는 잘려서 안 나왔는데 이 도로 끝부분 여기까지도 다 포함된 그런 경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은 오염시설이 전혀 없는 그런 청정한 지역이 되겠고요. 전원주택만 드문드문 몇 채씩 있습니다. 매물 위쪽으로도 전원주택이 세 채가 있겠고요. 저 멀리 보이는 곳은 평창군 미탄면에서 올라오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매물의 앞쪽에서 한번 촬영을 해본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매물이 전체적으로 아주 평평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입에는 전원주택이 있고 정확한 것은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지적도상 이 평평한 부분도 전부 다 오늘 매물에 포함되어 있는 듯 합니다. 가운데로 난 이 도로 부분도 포함되어 있고요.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는 저 부분도 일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 위쪽으로는 아주 야트막한 야산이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여기가 매물 앞에 있는 작은 하천이 되겠는데, 이쪽은 우기에는 지금 계곡물이 막 넘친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물이 말라가지고 전혀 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가 오늘 매물의 경계 부분이 되겠고요. 우기에 이곳에 물이 흐르면은 더욱더 멋진 그런 토지가 되겠네요. 이 토지 가운데 부분으로 한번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잡목들이 다 없다고 생각하시면은 아주 그야말로 진짜 아주 평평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매물의 이곳저곳을 한번 걸어가 볼 테니까 자세히 살펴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잡목을 베어냈다고 생각하시면 진짜 평평한 땅이 되겠죠. 토지향은 남향이 되겠는데 어느 곳에다 집을 지어도 아주 멋진 그런 전원주택이 될 듯 합니다. 마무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는 이곳 평창군 미탄면에 있는데요. 소규모 편의시설이 있는 미탄면사무소까지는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소요가 되고, 평창군청, 하나로마트, 평창의료원 등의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평창읍내까지는 차량으로 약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면적은 계획관리지역 임야 860평으로 경계에는 이렇게 붉은색 부분으로 제가 이미 표시를 해 놨는데요. 이 부분이 개략적인 형태가 되겠으며, 제 특징으로는 제가 자세하게 살펴본 바로는 이곳, 이곳, 이곳 여기에다가 남향으로 집을 지으면 아주 멋진 조망이 나오겠다고 생각을 했고, 여기 있는 이 부분, 요 위치도 꽤 넓으니까 이곳 역시 또 다른 훌륭한 공간으로 사용 가능할 듯 합니다. 그리고 2차선 국도, 여기가 2차선 국도가 되겠는데요. 접근성이 상당히 양호한, 그러니까 2차선 국도에서 이렇게 해서 돌아서 오니까 접근성이 상당히 양호한 위치에 있고, 여기 이 하천에는 여름에는 많은 물이 흐른다 하니까 이것 또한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의 가격은 7,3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으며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